CNN 21 트럼프 국가 조찬 기도회가 현지 시각 6일에 열렸습니다. CNN 20이 동행 취재를 했습니다. 이어 삼일운동 유엔 비서관 국회 궁재 국회 재단 법인도 함께 초청을 받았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보이시죠? 어, 대 학계 그리고 교계 또 정계 지도자들 또 세계 각국의 유수 지도자들이 많이 참석해서 국가 초창 기도에 트럼프 대통령의 대국민 또 대세계 메시지를 듣고 있습니다. 아, 트럼프는 또 자신의 또 정치 지형에 따라서 정치적인 메시지도 지금 보내고 있는 어, 영어 연설 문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어, 이 지금 메시지에서 공통적인 핵심 포인트를 먼저 이야기를 했는데요. 북이게 하나되는 어, 미국의 정가가 되었으면 좋겠다. 아, 또 그리고 대거 참석한 정계또 지도자들 또 상원 하원 의원들은 새롭게 하나되는 미국의 질서를 드러프 대통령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데 묵묵한 동의를 보였습니다. 이 여, 삼일운동 유엔 유네스코 등재 세계 교육문화 유산 등재 국회재단법인 김영진 재단 이사장 이하 그룹들도 민간 애교관의 역할을 똑똑히 해냈다는 바로 의원들의 동료 의원들의 평이 있었습니다. 황우여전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장관도 역시. 그 교반의 역할을 보였고, 그동안 다수의 의원 선수로 바로 워싱턴 정가와 맺은 그 인연들을 토대로 역시 민간 애교의 역할들을 톡톡히 해냈다는 평을 갖고 있습니다. 김희선 장로, 어, 세계 한인교류협력기구의 키카 공동대표이자 또 유네스코의 공동 후원회장님도 역시 어, 바로 연설 전에 이어진 어, 버지니아주나 또 오시토 방문 일행에서 당당한 어, 우리 한인교류협력과 그리고 3 1운동의 세계성, 역사성에 함께하자라고는 메시지로 많은 분들의 공을 얻었습니다. 아, 눈에 띄는 어, 우리 그, 바로 최문순 강원도지사도 초청을 받아서 세계가 you. 하나 되고, 그리고 남북이 평화통일로 이룬 것처럼 이제 모든 세계가 세계 공영 공용, 번영을 길러 가자라고 하는 데 대해서 바로 연설에서 함께 그 마음을 알았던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 자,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진 계속해서 연설에서 미국을 미국답게 하는 데 역할이 있어서 미국적 의회 민주주의를 강조하는 부분을 역설을 했습니다. 미국의 의회주의가 상원 하원, 어, 또 평화롭게 의견이 일치되고, 어, 미국의 가장 기본적인 대외 민주주의를 부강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미국적 역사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신미국주의, 실용주의, 합리주의 미국적 노선을 강조했습니다. 어, 참석한, 참가해서 참석한 3.1재단의 김영진 이사장은 기도의 후에 조창 기도의 후에 미국적 민주주의와 괴를 같이하는 한국의 민중 민주의 역사에서 삼일운동이야말로 세계사의 유례 없는 방범이 하고 지속적인 비폭력 평화적 운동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각계 지도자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제 삼일운동이 유네스코의 공제가 되고 세계 민주 역사에 획을 긋는 이때 세계 교육의 몸의텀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기도해 참석자들과 같이 내용을 밝혔습니다. 여김영진 이사장은 한국적 민주주의의 토대를 3일운동이당하야할수 없고 한국의 독립 없이는 세계 평화도 없었음을 가정할 때3일운동이야말로 세계 역사에 빛나는 비폭력 민족 독립운동이라고 기도회 후에 참석자들과 미팅홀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여전사회부총리도 마찬가지 기도회 후 미팅에서 미 국내 정치 교계 지도자들의 한국의 이상과또 3.1운동 오레스코 등재에 대한 그들의 협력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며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이는 세계사 속에 자리한 한국의 자부심의 역사가 과거 현재, 미래로 연속될 수 있는 무궁한 조상들의 선인들의 자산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조상 기도회는 미국 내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초청을 받는 품격 있는 컨퍼런스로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국 정부에서는 대표들을 해마다 보내고 있고 인맥을 쌓고 해동을 하는 고급 사교의 장으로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국회의원 일부 및교독교 단체가 갔는데 국위 선양에 대한 의미는 미흡했다는 지적들이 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3일 운동, 유엔 유네스코 등재 국회의 기념 재단의 일행 항미 성과는. 방위성에서 볼때 특별한 기대 이상이었음을 부인할수 없겠습니다. 워싱턴과 버지니아들을 방문하며 의원들의 호응을 이끌었음은 물론 지금 트럼프 연설에서 보이고 있는 국가조찬 기도회에서 각계 의원들, 각계 학계 교수, 연구진들 그리고 교계 지도자들과 서일운동의 역사성, 방위성을 함께 나누었다는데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각계 의원들과 경포들의 가슴 열린환 하는 물론이며 민간 외교 대사로서의 성과를 올린 재단 및강 일행 단에게 국민의 이름으로 시고를 위로하고 싶습니다. 또 어, 최문순 강원 어, 고지사는. 각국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과 한담을 갖고 이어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관심과 협력을 당부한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도 이어서 전했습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도로서 한반도의 유구한 평화 정착과 강원도민의 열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여재단 일행과 함께 삼1운동 유네스코 등재를 위한 환경 조성. 또 금제운동에 함께 힘을 모으고 이어 우리나라에서 올 가을 실세는 3일운동범 국민 법기대에 힘을 합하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도 분명히 가짐하는 가슴 열린 현장의 취재를 CNN 이실 방송이 직접 취재에 나섰습니다. 트럼프는 이 연설에서 다시 한번 국민적 메시지를 다시 전하는 계기를 마련했다